쉬파두들의 분양가격 및 품종에 대해. 오늘은 디자이너품종인 쉬파두들의 분양가격 및 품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쉬파두들의 역사. 쉬파두들의 품종은 자연스럽게 존재했을 수 있지만 두들 품종의 일원으로 천구백육십 년대 미군에서 군견으로 사용하기 위해 개량되기 시작했습니다. 두들의 용어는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처음 만들어졌으며 이후 슈누들, 골든두들, 라브라두들 등의 여러가지 품종들이 개량되게 됩니다. 쉬파두들이 처음 관심받기 시작한 것은 대략 이천 년대 이후이며 일부의 쉬파두들은 사람의 정서를 도와주는 서비스 및 치료견의 역할과 알레르기 환자들에게 키워질 수 있는 품종으로서의 역할로 바뀌게 됩니다. 쉬파두들의 크기. 쉬파두들은 새로운 디자이너품종으로 크기에 관한 표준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올드 잉글리시 쉽독의 부모 또는 푸들 부모 크기의 혼합에 따라 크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쉬파두들의 경우 스탠다드 푸들과 올드 잉글리시 쉽독의 교배종이며 크기는 대형견에 속합니다. 일반적으로 쉬파두들의 무게는 사십에서 오십오 센티미터이며 체중의 경우 이십칠에서 삼십육 킬로그램의 무게가 나갑니다. 푸들 부모의 크기가 미니어처나 토이일 경우 크기가 더 작을 수 있습니다. 쉬파두들의 성격. 쉬파두들의 성격은 일반적으로 활기차며 애정이 많은 품종입니다. 활발한 성품에 실외에서 뛰고 노는 것을 좋아하며 실내에서는 보호자와 함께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을 즐깁니다. 올드 잉글리시 쉽독의 혈통으로 인해 목양견의 성향이 남아 활동량 및 에너지가 넘칩니다. 운동 및 산책을 즐겨하고 가져오는 놀이를 좋아하며 새로운 교육 및 훈련을 배우며 보호자를 기쁘게 하고 남다른 충성심과 친숙한 사회성으로 보호자 및 가정의 훌륭한 반려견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쉬파두들은 지능적인 품종으로 교육 또한 쉽게 따르며 이외에 정신적인 자극을 받을 수 있는 여러가지 교육을 받는 경우 서비스 및 치료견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쉬파두들의 건강. 쉬파두들은 디자이너품종으로 부모 품종인 푸들과 올드 잉글리시 쉽독에게 있는 질병이 걸릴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대부분 건강하지만 관리 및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질병에 대한 정보를 알고 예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복부의 가스팽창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고창증의 위험과 보행 및 뛰는 행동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고관절이 형성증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외에 부신피질 호르몬의 부족으로 인한 애디슨병의 위험과 피기선의 염증이 일어나는 피부질환인 피기선염의 위험이 있습니다. 쉬파두들의 관리.
쉬파두들의 경우 체중이 증가하는 비만의 위험이 있으며 지루함을 잘 참지 못합니다. 이를 위해 매일 산책 및 운동이 필요하며 보호자와 같이 놀이 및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도한 운동은 금물이며 관절이 손상되지 않는 선에서의 운동이 필요합니다. 축 처진 귀의 형태로 인해 귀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매일 귀에 냄새 및 귀지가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며 그에 맞는 관리 또한 해주어야 합니다. 발톱의 경우 마찬가지로 한 달에 일에서 이 회를 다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구강 및 치아 질환이 취약하지 않지만 매일 양치질하는 것이 예방에 있어 도움이 됩니다. 쉬파두들의 색상은 일반적으로 검은색과 흰색의 혼합이지만 종종 검정 및 회색의 단일 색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털의 모양은 직모 또는 물결 및 곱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털빠짐 및 비듬이 적기 때문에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 용이한 편입니다. 대략 이에서 삼 달 이후 미용이 필요하며 털이 엉키거나 뭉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정기적인 빗질이 필요합니다. 긴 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쉬파두들은 더운 날씨에 털을 짧게 다듬고 겨울에는 긴 털을 유지하는 것이 온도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쉬파두들의 분양가격은? 쉬파두들은 해외의 경우 달러로 천에서 삼천 달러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으며 강아지의 색상 및 특성에 따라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할 수 있습니다. 한화로 백십에서 삼백사십만 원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크기가 작은 마이크로 쉬파두들의 경우 기존의 쉬파두들보다 높은 오십에서 백만 원의 높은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 쉬파두들을 전문적으로 분양하는 곳이 적으며 수요도 적기 때문에 대부분 국내 두들 전문 업체에서 극소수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분양가격은 외국의 분양가격과 비슷한 최소 백만 원 이상의 분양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상 방구석훈련사였습니다.